많이 왔어요?
지하철역까지?
우와!
그날 한 삼사백 명 정도?
어?
첫날이에요, 오픈 첫날. 네, 첫날. 첫날 첫, 첫 타임이에요.
야, 대박이다.
아.
아. 아까 엄마들 놀래겠다.
너무 힘들어요.
아, 힘들지.
얼른 드세요.
아.
가발을 벗는 순간 자유가 된 기분.
이게 뭐야? 아, 이제 자체 비지.
어디요, 어디요?
여기 내릴 때부터 그냥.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녕하세요.
야, 깡다구 좋다.
예, 안녕하세요. 예.
조길.
예, 고마워요. 아.
저, 저거 씻고 있는 거면 왠지 인삼향이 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부산.
다들 알아보시네.
명화가 부산에 왔어요.
카세트 저거 웬일이야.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니들 꼭 저 앞에서 찍잖아, 어머님들은.
부산! 내가 왔다! 육회, 상쾌, 통쾌, 통통통이야.
통통이야.
통통이야, 뭐야.
타, 타.
누나 뒤에 타시고.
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저기 자꾸 가는 것도 왜 이렇게 엄마.
반갑습니다.
네, 아주 기사님이 멋지시네. 음.
응, 알아보시나?
어.
알아보셨다.
아, 느낌이.
아니, 여기 뒤에 타시면 우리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네. 저, 저요?
네.
몰라, 몰라, 몰라.
저는 아니고요, 근데.
응.
여, 여기.
우리 앞에 애기 씨.
네.
앞에 여기 씨?
아니,
뒤에가 아니면 여기.
그치? 연예인인 것 같은데?
어.
엄마도 이 아주머니는 아닌 것 같고.
어머, 어머.
저 아주머니는 그 연예인 엄마일 거고.
어머, 어머, 어머.
유튜브를 하시나요, 기사님?
우리는 이제 택시를 하다 보니까 그거 다 듣고 보고 할 새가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유튜브 하거든요. 저 이명하라고.
아, 이명아. 어머. 뭐야, 몰래 문구점도. 아, 이 아줌마예요.
이 아줌마예요.
아, 보기는 보셨구나.
나예요?
어머, 이 아줌마 억수로 유명하고 억수로 웃기던데.
예.
뭐, 이래 보니까 대판에 알겠는데.
뭐 고맙습니다.
그래도 보신 적이 있다고.
아, 아니 내가 이 너무 웃겨서 아줌마니까 이제 그런 걸 본다 아닙니까? 너무 웃기는 거예요. 야, 진짜 재밌는 아줌마다.
재밌는 아줌마.
또 보셨구만 또 부산에 소문이 났어요.
아유, 그래 행복하고 멋지게 사시는 거 최고입니다.
우리 기사님도 연세도 안 들어 너무너무 멋지세요. 고우시고. 기사님 저는 몇 살 뭐 보여요?
한 오십 살 됐나?
아, 또 젊게 봐주신 또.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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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까 어 되게 젊게 보이시던데.
아. 아이고, 에, 보톡스 맞았어요. <laughs> 주사를 몇 번 찔렀다니.
돈 들인 보람이 있네.
어. 많이 웃고 해야 돼.
음.
사람이.
저기 앞에 세워주시면
어, 여기. 어, 여기.
그 불 쐈어요. 아, 기사님 고맙습니다.
네.
항상 복 받으시고.
네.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안녕히 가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진짜 멋지다.
아, 기사님이 오십 대 같으시다.
아, hi, hi요. 아츠, 아야, good.
아츠?
영어 하려다가 못했어요. 어? 여기 그 남탕이랑 이렇게 다 있네.
남탕, 남탕, 여탕?
와.
오, 아, 목욕탕.
이제 이명화의 그 세계관을 구현시켜 놓은 거죠.
음.
이렇게 쫙.
근사하다.
미쳤나 봐.
와, 잘 해놨다.
용품들 싹 해놓고 유튜브에서 본 것들 그대로 있게.
오.
이야, 너무 재밌겠다.
고시원 있고.
아이디어 너무 좋다.
캐릭터 하나로 정말.
근데 진짜 디테일하다.
응, 디테일하게.
여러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너무 리얼해.
팝업 너무 가고 싶었는데 서울 할 때.
이런 아이들은 누가 낸 거예요?
이것도 제가 다 직접. 아, 이모티콘도.
센스가 있나 봐.
본인이?
따가지고 녹음하고.
오백이요? 얘 어디 갔어? 대표 어디 갔어? 저거를 얼씨고. 누가 였다가 또 오픈도 안 했는데 누가 였다가 낙서를 해. 여 낙서 안에 잡아놔. 낙서 안에 잡아. 콧구멍을 뚫어놓고 정말 유난이네. 여 데리고 와. 여 하네.
치아 까맣게.
너가 였다 이렇게 낙서했어?
응? 아니 콧구멍을 이렇게 뚫어놓으면 어떡하냐. 이빨을 치대놓고 야, 야, 야 휴지로 콧구멍 막아놔라. 어, 저 이거 우와, 이거 되게 간지난다. 막걸리는 누가 먹, 먹나 안 먹나 잘 지켜봐라. 네. 여기 앉아갖고 또 막걸리 따라 먹는다. 저 위에 올려놔갖고 목욕탕 바구니를. 아이고 정말 유난이네. 내가 얘 휴지로 막아놓으라니까 또 얘땅으로 막아놨냐? 아, 진짜 영.
아, 재밌으시네.
아.
됐어 이제 야, 일하자.
아, 원래 얼굴이 없어.
누군지도 모르겠다.
많이 왔어요?
지하철역까지?
우와!
그날 한 삼사백 명 정도?
어?
첫날이에요, 오픈 첫날.
네, 첫날, 첫날 첫, 첫 타임이에요.
야, 대박이다.
예, 어서 오세요. 응. 들어와, 들어와. 예, 어서 오세요. 들어와야지. 뒤에 사람 들어오지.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한다.
들어와, 들어와.
저게 장바구니예요.
아.
많이 하고 왔잖아. 응. 저 다 쓸어 담아.
와우.
어, 인기 만발이죠.
그러면 문 닫을 거야. 가, 얼른 담으세요. 조금만 살 거면 꺼지세요. 부탁합니다.
네, 부탁합니다. 예.
안쪽으로 좀 이동할게요.
다 골라와.
안쪽으로 좀만.
알았어.
저 아줌마는 뭐 장사하면 잘할 것 같다, 그치?
골라오세요.
다 좋아해.
아이고, 얘. 야야. 야, 얼른 오라 그래.
왜, 왜, 왜?
누군데?
어머.
야, 이리
어머.
어머머머머.
이리 오세요.
갖추고 왔어.
찐팬이다, 진짜.
아니, 분장을 이렇게 하고 왔어? 서울에서 왔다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오신, 오신 거예요.
서울에서?
서울에서.
완전 팬이다, 팬.
안나, 야, 분장하고 왔다. 야, 청캉스 패키지 줘라, 공짜로.
세트 그냥 다 주라고.
진짜.
너무 고생했다. 너무 고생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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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이렇게 왔어? 너무 이쁘다. 응. 너 선글라스 어디서 샀냐? 너 선글라스 어디서 샀냐?
에이?
이거 나 주고 가면 안 되냐? 내 거 박살났어. 어? 진짜 베개!
박살나가지고.
너무 이쁘다. 응.
아, 선글라스 없어가지고.
어. 오늘 빌려줄 수 있어? 응. 고마워요. 박살났어. 선글라스가 없어.
어, 잘 어울려.
너무 멋져. 응. 정말 고마워요. 뺏었어. <laughs>
와.
센스가 정말 최고다.
유난이네. 돈이 없으면 나가주세요. 예, 부탁합니다. 언니야, 많이 사면 내가 서비스 줄게요.
예래, 예. 예.
아니, 얘가 너무 웃기다. 예.
다들 말을 잘 들어.
너무 웃겨. 아유.
이야, 어머,
야, 계산줄, 계산줄.
네, 계산줄이.
야! 야, 계산하는 언니 아들 너무 심, 심심하니까 사진 찍어, 일로 와.
너무 지루하잖아요. 얘 기다리면 계속 기다릴 텐데.
센스, 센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야, 앉아. 야, 아니, 야, 한 명씩 사진 찍으라고.
천재네.
빨래 찍고 꺼져. 이건 옷 입고 왔네요.
아이고, 애기, 어떡해.
아이고, 이뻐.
아, 귀여워. 울어, 울어, 이분들은.
이게 뭐 팬미팅이지 뭐야, 솔직히 얘기해서.
맞아, 맞아.
상쾌, 통쾌, 통통통.
지금 사실 이거 보면서 랄랄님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 게 진심으로 느껴져서 거기에 감명받고 있어요.
맞아.
네.
같이 즐기면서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명아 씨 보니까는 좋은 곳에 돈도 많이 쓰더라고.
어, 진짜?
아, 제가 아기를 낳고 이제 키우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둘이서 키우는데 또 이렇게 힘든데 혼자 이렇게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얼마나 힘들까.
아이고.
이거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
마음도 예뻐라.
그래서 그 이제 이명화 굿즈로 판매했던 게 너무너무 잘 돼서 이천만 원을 이제 한부모 가정에 이제 기부를 했었죠.
이쁘다, 이뻐. 음.
그것도 이명화 캐릭터.
허벌나게 착해버려. 멋있어요. 너무 좋아.
응, 가요, 이제. 가자.
아니, 안 지쳐요?
거의 깡패네, 깡패야.
Hello, I'm I'm Korean grandmother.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대단하시다.
Korean grandmother.
아.
Hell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are nice.
뭔가 하는 거야, 지금.
야, 감성돔하고.
방어, 소방어.
어, 요즘 방어 맛있어요?
방어 요즘에 철 들어가고 있어요.
어, 철이면은 그거 하나 주시고.
돌멍게.
어, 멍게.
범죄와의 전쟁 최민식 씨 아니에요? 방어철이지.
어, 맛있겠다.
아,
아우, 요런 낙으로 일하지, 진짜 또.
녹았겠다, 녹았겠다.
이제 먹으면 돼, 이제.
녹았겠다.
어, 돌멍게, 돌멍게, 돌멍게.
맛있게 드시고 장수하세요.
아.
아, 아까 엄마들 놀래겠다. 보면.
너무 힘들어.
아, 힘들지.
얼른 드세요.
아.
가발을 벗는 순간 자유가 된 기분.
멍게 먼저 한 점.
응, 멍게 드려요.
이게 멍게보다 돌멍게가 진짜 맛있는 건데.
처음 먹어봐.
어, 이거 이게 비싸 귀해. 그래서 이거를 얘를 우선 뽁 뽑아.
어, 맛있겠다.
뽑아가지고.
아, 오!
이렇게 그냥 쭉 빨아먹어, 쭉 빨아먹어.
아, 아.
우와. 우와.
그냥 멍게는 못 드셔도 돌멍게는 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아.
아.
와, 진짜 맛있다.
회 짠해.
짠해. 고생하셨습니다.
짠.
음. 와, 진짜 맛있다.
쫄깃하다. 너무 맛있다.
야, 부산 회 진짜 맛있다.
아.
이러려고 오지.
너무 맛있는데? 와, 녹아, 녹아. 나 애 낳고 처음으로 외박 간다.
아, 하루 자고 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삼 일. 팝업 스토어를 이제 삼 일 동안 부산에 머니까
어.
그러니까.
보고 이제 가려고.
어.
나 자유부인이에요. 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가요. <laughs> 솔직히 나올 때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어, 우리 서빈이를 두고.
지금 웃고 있는데.
그랬는데 막상 오니까 한 개도 안 슬퍼요. <laughs> 솔직히 나가서 놀다 와. 그냥 술 먹고 와 이래도 못 나와.
맞아.
그리고 술을 먹고 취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애, 애기 생기고 나서.
어, 맞아.
그러니까 진짜 많이 먹어도 나가서도 홈캠 계속 보고 그 애기를 봐야 된다 책임감 때문에 취해가지고 애를 보면 어떡해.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근데 내가
어.
위험해, 어떻게 보면.
엄마가 술 마시는 거 싫어하잖아. 아. 내, 내, 내 옆에서 한 잔 마셨다 그랬더니 유라야 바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맥주는 괜찮잖아 밥 먹을 때. 너 지금 서빈이 옆에 있는데 그렇게 술을 먹는 거니? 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도 힘, 나도 사람인데 애 낳, 애 낳았으니까 먹을 수 있지.
그지?
너 나중에 서빈이가 술 냄새 맡고 엄마 냄새가 소주 냄새라고 인식해서 좋은 향기로 인식해서 너 그렇게 알코올 중독자랑 결혼하면 어떨 것 같니?
맞아, 맞아.
어,
너무 너무 비유가 극단적이시긴 하네요.
충격요법.
그만 먹을게.
말은 듣네.
잘 듣네.
말은 들어.
지금 많이 드세요? 서빈이 어?
맞아, 오늘.
서울에 있고.
아, 멍게 진짜.
근데 이런 시간이 필요하고.
음, 진짜 없잖아요.
근데 좀 엄마도 충전해야 더 육아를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마지막으로 짠하고 한 이제 육 년만 더 고생하시면 돼.
어.
왜 그러냐면.
아니 본캐 부캐를 너무 왔다 갔다 하네.
영광모 씨는 도망가면 잡으러 갈 거예요. 돈이 없으시면 돈을 더 버시면 돼.
짠.
짠.